안녕하세요, 포카리빙수입니다. 연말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라이브 방송 켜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스토리 즐기려고 했는데 하필 재밌게 즐기고 있을 시간에 <laughs> 그런 일이 생겨서 스토리에 전혀 집중 못하고 걱정 많이 했습니다. 어찌됐건 저는 황금의 유산 엔딩을 봤고요. 지금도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풀타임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녹화본을 확인해보니 총 30시간이었습니다. 컷신 하나도 스킵 안하고 더빙도 다 들으면서 한 게 이 정도니까 다른 분에게 추천할 때 이 정도라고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글섭 유학을 다녀온 사람들이 이번 확장팩은 별로다 해서 걱정했는데 그런 우려가 무색하게도 저는 제법 먹을만 했습니다. 물론 이 말을 황금의 유산은 갓겜이다 로 받아들이면 곤란한 거 아시죠? 좋은 것도 있고 모자란 것도 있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 종합적으로 제가 느낀 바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영상에서는 스토리 스포일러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직 황금의 유산을 하지 않은 분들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토리입니다. 효월의 종언까지 이어진 하이델린 서사시, 이제는 다 끝났죠. 메테이온을 따라 우주 끝까지도 다녀왔으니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는데요. 저도 이 상황에서 대체 다음 스토리를 어떻게 끌어가려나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황금 스토리를 보고 난 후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가 명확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칠흑에서는 1세계로 크리스털 타워가 넘어온 이유, 효월에서는 고대인이 살았던 아주 먼 과거의 엘피스로 갔던 일, 어둠의 힘이 넘쳐버린 13세계 보이드로 아주다야를 구하러 갔던 일을 통해 시간과 차원을 넘나드는 방법을 접했죠. 그러나 이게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지는 몰랐고 이걸 의도대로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스토리에서 그 힘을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스펜이 가지고 있던 의문의 열쇠를 통해서요. 스펜은 이 힘을 가지고 에버킵의 주민들을 지키기 위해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영혼을 취하려 했죠. 다행히 스펜의 폭주는 저지했지만 에필로그에서 그녀의 왕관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아 아직 스펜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펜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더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그럼 이제 다음 스토리는 자연스럽게 13개의 거울 세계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원초세계와 13개의 거울 세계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이번 작의 넘버링이 14니까 이런 설정을 한 건가? 그럼 각각의 거울 세계는 이전 넘버링에서 가져오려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전 넘버링과 완벽하게 설정과 스토리가 같진 않겠지만 1세계도 그렇고 이번 스토리도 그렇고 이전작에서 어느 정도 모티브를 따온 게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황금의 유산은 파판 9에서 모티브를 많이 따왔는데요. 스토리에서 언급되는 국가인 알렉산드리아와 린드블룸, 그리고 스펜과 가넷은 둘 다 알렉산드리아의 공주이거나 왕녀입니다. 물론 이 둘은 완벽하게 같진 않습니다. 파판 14에서는 린드블룸이 알렉산드리아를 침략했다고 하지만 파판 9에서는 오히려 알렉산드리아가 린드블룸을 침략했다든지 스펜과 가넷의 처지가 정반대라는 점 등등 설정을 계속 파고들다 보면 흥미로운 것들이 아주 많아요. 제가 이 영상에서 전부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고정 댓글로 어떤 분이 엄청 구체적으로 정리해두신 링크를 달아둘 테니 어떤 오마주가 들어갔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미 1세계는 다녀왔고 13세계인 보이드도 다녀왔고 몇 세계일지 모르는 알렉산드리아는 일부라도 접해봤으니 이제 10개의 거울세계가 나왔습니다. 이야, 확장팩 10개까지 든든하다. 이런 식으로 이전 클래식 파판 시리즈에서 조금씩 모티브를 따면서 원초세계와 거울세계를 포함하는 큰 세계관을 만들고 기존 파판 시리즈의 팬들과 신규 14 팬들을 뭉치려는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파판 14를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테마파크로 만들겠다는 요시다의 소망이 점점 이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스토리에서 제작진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서로를 먼저 알아야 친해질 수 있다. 우크라마트는 왕위 계승전을 하면서 툴라이올라를 구성하는 다양한 민족의 문화와 사연을 접하며 그들 각자의 삶의 방식을 존중하고 좋아하게 됩니다. 반면 다른 경쟁자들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었죠. 기적의 아이 조라자는 처음부터 자신을 증명하겠다는 것에 집착해 왕위 그 자체에만 관심을 보이며 주변에는 아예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바쿠자자는 이에 한술 더 떠 주민들에게 엄청난 피해가 갈 수 있음에도 왕위를 위해 환수 발리가르만다를 풀어주기까지 합니다. 우크라마트의 오빠인 코나는 주민을 도와주기는 하지만 그것은 각 민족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샬레이안 유학 당시 배운 선진 문물을 바탕으로 나라를 발전시켜야 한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결국 이 셋은 황금향을 찾기도 전에 각자의 사유로 탈락하고 맙니다. 하지만 우크라마트는 구성원들의 삶을 체험하고 이해했고 때로는 적대적인 주민들까지 자신의 편으로 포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황금향의 입구를 찾아내 왕위에 오르게 되죠. 우크라마트는 왕위에 오르고 나서도 알렉산드리아의 두 왕 조라자와 스펜을 알아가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나 조라자는 남을 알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고 최후의 순간까지도 자신은 아버지를 넘지 못했고 세상에 남긴 게 없다고 한탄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스펜은 생전의 스펜의 기억을 물려받은 AI 시스템인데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겠다는 소망이 비록 처음에는 옳은 방향이었다 하더라도 스펜과 함께 올바른 길로 나아갈 동료가 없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는 스펜의 대사에서도 잘 드러나죠.
같은 왕으로서 함께 손을 잡고 나라를 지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 지금도 생각해.
알렉산드리아 국민들은 그토록 사랑했던 왕녀를 되살리고 나라가 영원히 번영하리라는 소망을 지금의 스펜에 담은 거잖아요. 간절한 소망에서 야만신 소환이 비롯된다는 개념을 떠올려 보면 스펜도 일종의 기계 야만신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우크라마트가 이해하려고 했지만 실패한 두 명이 애초에 공감 능력이 없던 졸하자와 인간인지 AI인지부터가 헷갈리는 야만신과 유사한 스펜이었다는 점은 우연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죽은 자들을 어떻게 기억할 것이냐. 생명은 무한하지 않다. 우리는 누구나 한 번은 죽음을 경험한다. 그러나 육체가 죽음을 맞이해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면 그것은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것이다. 이런 인식에 맞게 요카우이족은 살아있을 때 자신의 묘비를 새깁니다. 누군가는 이 묘비를 보며 자신을 떠올릴 수 있게요. 그러나 스펜의 알렉산드리아는 이에 반박이라도 하듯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사용하는 레귤레이터는 사용자가 죽음을 맞이해도 영혼을 소모해 육체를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또 레귤레이터를 사용한 자가 노환으로 사망할 경우에는 그 즉시 그 사람과 관련된 기억을 모두에게서 삭제하며 그 사람의 상실로부터 오는 슬픔을 원천 차단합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들은 리빙 메모리에 저장된 영원인으로서 행복했던 시절을 다시 경험하고 이루지 못한 꿈들을 이루며 지냅니다. 다시 말하자면 리빙 메모리의 영원인들은 거대한 컴퓨터가 실시간으로 연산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가까운 존재인 거죠. 요카우이족의 가르침으로 이 상황을 보면 육체가 죽으면 그것을 부정하면 여러 번 살리고 노환으로 죽어도 영원인으로 만들어 삶이 계속 이어지는 듯 하지만 정작 죽은 뒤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죠. 우크라마트와 스펜이 끝끝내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배경에는 죽음에 대한 인식, 그 근원에서부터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파판14는 항상 이런 인생의 철학 같은 질문들을 스토리에 잘 녹여왔잖아요. 칠흑의 반역자에서는 아름다웠던 과거를 어떻게 놓아줘야 하는가, 효월의 종언에서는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황금의 유산에서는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 미래로 이어지는 철학적인 질문을 게임으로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황금 나오기 전에 가장 많이 우려를 표했던 부분은 우크라마트였던 것 같은데요. 효월 극후반에 너무 갑작스럽게 등장한 점, 스토리 내내 주인공을 조연으로 만들어 버리는 점 등등 여러 이유로 불호 후기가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황금 엔딩을 보고 여러 사람들의 호불호 후기를 듣고 마음에 드는 BGM을 계속 들으며 스토리를 곱씹다 보니 저는 최종적인 감상을 좋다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저도 우크라마트를 걱정하긴 했는데 딱히 모나 보이는 부분은 없었고요. 착하긴 착한데 입체적이진 않아서 큰 매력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굳이 싫어할 이유도 딱히 없는 캐릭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스펜이 마음에 들던데요. 캐릭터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왠지 모르게 느낌이 나중에 아군으로 합류할지도 모른다는 예감? 아직 메인 스토리가 완벽하게 정리된 느낌이 아니라서 앞으로 나올 스토리가 많이 기대됩니다. 한편 몇몇 분들이 황금의 유산을 제2의 홍련이라고 묘사하시는데요. 저도 감상은 비슷하긴 한데 약간 느낌이 다릅니다. 홍련 스토리가 망했다는 사실은 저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과장해서 파판14 전체 스토리 중에서 홍련만 도려내도 별 이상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전투 시스템의 정립과 던전과 레이드에 있어서는 뛰어난 완성도를 보인 확장팩이 바로 홍련이었습니다. 중구난방이었던 콤보들을 깔끔하게 정리한 것도, 복잡했던 버프창과 딜 자원을 전용 HUD 하나로 정리한 것도, 퀄리티 높은 레이드가 나온 것도 홍련이었습니다. 근데 황금의 유산은 홍련과는 약간 결이 다릅니다. 스토리 적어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크라마트가 계속 이상론을 이야기하긴 하지만 실제 현실이 피곤한데 게임 속에서까지 현실을 따지고 싶진 않으니까요. 아, 샬로니 황야 파트는 홍련처럼 도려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합니다. 편집하면서 녹화본을 다시 봤는데도 샬로니 황야 파트는 기억도 안 나요. 근데 황금의 전투 시스템은 이전과 비교해 바뀐 것이 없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홍련과는 정반대의 느낌인 거죠. 홍련은 스토리가 불호였다면 황금은 전투 시스템이 불호다. 제가 지금까지 찍은 만렙은 몽크와 전사인데요. 만렙 찍으면서 얻은 스킬은 기존 스킬들의 강화 또는 모션 체인지, 그게 아니라면 무언가를 썼을 때 이어지는 콤보 스킬입니다. 저는 아직도 효월 때 쓰던 몽크 오프너를 그대로 쓰고 있는데요. 최대 효율은 물론 안 나오겠지만 드라마틱하게 바꿔야 할 필요성을 못 느낄 정도로 바뀐 점이 없습니다. 세 번째 직업으로는 사무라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92레벨이 되자 얻은 스킬이 기존의 1번 스킬 강화더라고요. 데미지 계수가 30 증가했고 이펙트만 바뀌었습니다. 모션은 십자로 베는 모션 그대로더라고요. 한숨밖에 안 나왔습니다. 즉 기존에 있던 공든탑에 벽돌만 하나 얹은 거다. 전혀 새로울 게 없다 라는 말이죠. 다른 직업들도 변경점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직업 가이드 영상을 굳이 따로 만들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한번 최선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고민이 많은 요즘입니다. 제작진이 홍련과 칠흑을 거치며 각 직업의 전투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개편했고 지금은 그게 잘 정립되어 있다고 생각한 건지 크게 변화를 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스킬 연계가 깔끔하게 정리된 건 좋지만 날이 갈수록 운영이 쉬워지는 것 같다는 유저들의 원성도 있죠. 제 주변 올드비들이 하나같이 같은 말을 하는 거 보면 확실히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 오히려 창천 홍련 칠흑 넘어오면서 다이나믹하게 바뀌었던 그 시절이 오히려 비정상이었던 건가? 그걸 남는 재밌다고 생각하고 못 잊고 있는 건가? 이젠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직업 밸런스도 할 말이 좀 많죠. 점성은 대체 언제쯤 고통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째 익숙해질만 하면 바뀌고 또 바뀌고 이쯤 되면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매 확장팩마다 다시 적응하기도 벅차거든요. 그리고 픽토메서는 대체 무슨 총애를 받았길래 개초딩스러운 스킬들을 덕지덕지 달고 나온 걸까요? 딜 시너지도 있고 util기도 있는데 캐스터 주제에 발도 자유롭고 돌진기에 이속 버프도 달려있고 딜은 그 누구보다도 강한 low risk high return 직업이 있다? 근딜 왜 하냐? 그냥 픽토 들고 그림만 그리면 싹 다 죽는데. 흑마도사는 <laughs> 이걸 어떻게 살려줘야 하는 거지? 전혀 할 이유가 없는 직업이 되어버렸네요. 그동안 새 확장팩이 나오면 일부 직업이 한동안 빌빌대긴 했지만요. 이번이 제일 역대급 밸런스 붕괴입니다. 반면 던전과 레이드는 꽤 재밌었습니다. 뱅가드와 오리진엑스의 일부 기믹, 발리가르만다의 배경을 활용한 기믹, 조라자의 마른 목골 필드에서 나오는 뇌지컬 기믹, 이터널킨의 두뇌 풀가동 기믹은 참신하고 재밌었습니다. 아르카디아 라이트 헤비급도 솔직히 말하면 황금의 첫 8인 레이드라서 이번에도 쉽게 나와서 재미없겠네? 라고 생각했는데 뇌지컬과 피지컬을 적절하게 잘 버무려서 맛있었습니다. 그동안 어디서 본 기믹들 계속 재활용해서 시시했는데 아직도 보여줄 게 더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도 기대가 됩니다. 연출도 진일보했다고 느껴진 게 아르카디아는 투기장 컨셉이라 중계해준 사람이 있잖아요. 파티의 상황에 따라 멘트가 출력되는 게 정말 재밌었습니다. 예를 들면 limit break를 박을 때 필살기가 나갔습니다 라거나 죽었다가 부활했을 때 겨우 일어났습니다 하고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 맞는 상호작용이 추가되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이야, 예전에는 8인 레이드 따위에는 성우 같은 거 안 붙여줬었는데 이제는 토벌전이나 레이드나 덕지덕지 다 보이스 라인 붙여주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던전에서는 이제 몰이를 하는 게 국룰처럼 퍼져 있잖아요. 근데 제작진들이 몰이를 반드시 막겠다 하고 던전에 여러가지 장치를 해놓은 것이 좀 꼴받는달까? 이 악물고 여기서 더 앞으로는 못 가, 이거 잡고 가 하는데 그게 좀 열이 받네요. 스토리와 전투 말고 다른 것들도 이야기해볼게요. 황금의 유산 출시와 함께 그래픽 상향 패치도 같이 진행했었죠. 캐릭터 모델링도 약간씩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는 크게 체감 못했습니다. 평소랑 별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았어요. 막눈이라 그런가? 아니면 평소에도 고사양 게임을 해서 그런가? 예전보다 더 나아진 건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픽 관련해서 감탄한 유일한 지점은 맵 배경의 디테일이었습니다. 웅장한 산맥과 폭포는 확실히 예전과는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가 심도가 더 좋아진 느낌? 아, 맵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번에도 풍맥 하나는 진짜 개같이 숨겨놨더라고요. 날이 갈수록 풍맥 배치하는 솜씨가 예술의 영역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그동안 저도 진화해서 예측이 다 간다는 거.
남쪽 235.
자, 약간 불안한 느낌이 들었는데 아래로 향하고 있잖아요. 위에 있는 거 아니야? 풍맥이 위에 있을 것 같다는 지금 불안함이 들었는데, 요런데 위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진짜냐? 이 자식들. 와, 이 맵 보고 진짜 설마 설마 했다. 와, 와, 진짜 양날한 것들. 그리고 이번 확장팩 마을 곳곳에 유독 울타리나 단차가 많던데 이런 건 보통 점프하면 뛰어넘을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근데 자꾸 턱턱 막히니까 이게 많이 거슬렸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자잘한 요소도 유저 경험의 일부거든요. 그냥 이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가 좀 짜증난다는 거야. 원래 이런 거 뛰어넘게 해주거든요. 근데 어차피 넘게 해줄 거면서 왜 저렇게 불편하게 만들어놨지? 이번 확장팩은. 예전에는 많이 신경 써줬던 것 같은데 좀 아쉬웠습니다. 정리하자면 황금의 유산은 제 생각보다 잘 나온 확장팩이었으며 대충 만든 것 같은 직업 전투 시스템만 빼면 저는 그럭저럭 마음에 듭니다. 평점으로 치면 10점 만점에 8.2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게임평이 게임 선택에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뭐니뭐니 해도 게임은 직접 해보고 느끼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걸 다시금 깨달았네요. 새로운 확장팩이 나온 만큼 저도 복귀해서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직업 가이드나 이것저것 다양한 영상을 계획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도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포카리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